오늘은 경남 산청군 단성면 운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 소개드립니다. 지리산 자락 아래 청정지역 해발 삼백이십 미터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토지 주변 전원주택, 펜션, 상업시설 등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막힘없이 탁 트인 청계호수의 전망이 아주 일품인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별부동산티비 박소장입니다. 토지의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목공사와 건축허가가 완료되어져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토지의 북쪽으로 청정 지리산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성 아이씨와 단성면 소재지 차량 이십 분, 인근 진주시까지 차량 삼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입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토지 경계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 오백육십이 점 구오 평, 지목은 임야, 보전관리지역에 위치합니다. 토목공사 완료, 건축허가 등 지하수시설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사십만 원입니다. 그럼 잠시 후 해당 토지 현장 안내 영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산청군 단성면 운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입니다. 그 지리산 자락, 이제 웅석봉 산자락 중, 중턱에 위치한 오늘 토지 매물 현장 되겠습니다. 해발 약 삼백이십 미터 정도 되는 높이에 있고요. 이렇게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제가 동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경남 산청군의 청계호수입니다. 호수 전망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오늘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앞쪽에 북쪽으로 보여드리는 이 산 아래로 이제 시원한 계곡물도 흐르고 있고, 인근에 좋은 계곡도 많은 곳에 위치한 오늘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이곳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급하게 달려온 이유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소유자분께서 손해를 보고 매매를 하게 된 이런 오늘 토지 매물, 지금부터 이제 주변부터 살펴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주변이 막힘이 없이 탁 트여 있고, 그리고 이렇게 청계호수 전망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원주택이나 펜션이 아주 많이 밀집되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름철 이제 피서객들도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뒤쪽으로 지금 서쪽으로 보여드리면 또 이렇게 소나무가, 아주 큰 소나무가 빽빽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이런 곳에 위치한 오늘 토지, 일단 보여드리는 것처럼 토목공사는 완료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허가도 완료되어 있는 오늘 토지 매물입니다. 총 세 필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세 필지 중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제일 높은 곳을 일 번 토지라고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탁 트여서 내려다 보이는, 그리고 조금 전 제가 이 임야 밑으로 이제 계곡물이 흐르고 있다고 소개를 드렸는데, 이제 여기서도 뭐 계곡이, 계곡물이 흐르는 소리가 잘 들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펜션이 많이 위치하고 있는 곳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토지, 현재 일 번 토지 매물 이제 이백오십일 평 되겠습니다. 이백오십일 평 세 필지 중 가장 큰 이제 토지고요. 그리고 이곳에 현장에 와 보시면 바로 토지 부수, 토지 경계를, 토지의 경계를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 부분을 이렇게 석축 아래쪽 그리고 북쪽으로 이렇게 또 구조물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도 쭉 한번 살펴보았고요. 남쪽으로 제가 이동 중인데요. 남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넓은 포장도로가 이렇게 잘 접하고 있어서 토지 안쪽까지 차량 진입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평당 매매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사십만 원. 그래서 첫 번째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일억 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토지로 제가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 진짜 이, 이곳에 와서 느껴지는 부분이 공기도 아주 좋고, 그리고 아주 물도 좋은 곳이고, 이 호수 전망까지 아주 좋은 이제 장점이 많은 오늘 토지 매물 되겠고요. 주변 평균 시세는 뭐 칠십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는 것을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토지, 두 번째 토지는 평수가 백칠십팔 점 사칠 평, 이렇게 마찬가지로 토목공사 그리고 건축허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토지의 경계도 쉽게 보실 수가 있고, 백칠십팔 점 사칠 평, 평당 사십만 원 해서 총매매 가격은 칠천백이십만 원입니다. 아주 급매 가격이니 이렇게, 어, 경남 산청군에 뭐 계곡이 인접하고 있는, 그리고 이렇게 호수 전망이 아주 좋은 토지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두 번째 토지도 제가 쭉 한번 안쪽으로 진입하여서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 토지로 제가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진입로가 아주 넓고 뭐 차량 진입이 전혀 문제가 없는 오늘 토지 매물입니다. 이렇게 세 번째 토지 이렇게 보시면 이 보이는 전체가 오늘 그 토지 매물 현장이 되겠고요. 면적은 백삼십삼 점 일 평, 토지 매매 가격은 오천삼백이십만 원, 평당 사십만 원으로 이렇게 매매를 급매를 하게 된 오늘 토지입니다. 이곳에서 이제 바라본 호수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영상에 지금 제가 직접 보는 것처럼 다 담기지가 않습니다. 현장에서 와, 와, 어, 현장에 오셔서 직접 보시면 훨씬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전망이 좋은, 그리고 이렇게 또 계곡물 소리도 뭐 들을 수 있고 공기도 좋고 이렇게 자연환경이 아주 좋은 지리산 자락 아래 위치한 해발 삼백이십 미터 정도에 위치한 오늘 토지, 어, 소유자분께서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급하게 이렇게, 이렇게 급매를 하게 되셨고요. 이렇게 토목공사와 건축허가를 진행하는 데까지 이제 지금 현재 평당 사십만 원에 매매를 지금 하시게 되었는데, 그 이상의 비용을 뭐 들여서 이렇게 잘 만들어 두셨는데, 제 손 진짜 손해를 보고 매매하게 된 오늘 경남 산청군 단성면 운리에 위치한 토지, 이것으로 오늘 현장 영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